맥넷 히어로 클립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미니 사이즈와 미디움 사이즈 두 가지인데요. 자, 사이즈를 일단 비교를 해보겠습니다. 저는 예전에 이 큰 사이즈만 봐서 와, 이렇게 큰 거를 어디다 활용을 하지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미니 사이즈를 보니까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자, 작은 모델은 이십 그램에 최대 십팔 킬로그램의 하중을 버틸 수 있는 모델이고요. 그 다음 미디움 사이즈는 오십칠 그램에 최대 이십칠 킬로그램를 버틸 수, 하중을 버틸 수 있는 모델입니다. 자, 일단 사용 방법은 동일하니 큰 거는 놔두고 작은 걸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다용도로 사용 가능한 비너고리입니다. 이런 열쇠고리 물건들을 걸어서 벨트고리나 또는 가방이나 등에 걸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제품의 진가는 이게 아니죠. 비너고리로 사용할 수 있는 게 첫 번째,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렇게 클립을 제쳤을 때 나타납니다. 이렇게 트랜스포머처럼 변신이 가능한 클립인데요. 요 끝에 고리가 있어서 뭐 문-, 책상이라든가 이런 곳에 카페 가셨을 때 가방을 이렇게 끝에 테이블에 걸고 가방을 걸어서 보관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 작은 고리가 십팔 킬로그램까지 버틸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한 백팩을 메고 다니셔도 어디 어, 백, 이 가방을 어디다 놓지? 이게 아니라 여기다 걸어서 보관을 할 수 있다는 거죠. 어떤 식이 되냐면 이런 식이 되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 걸어서 물건을 매달아 놓을 수가 있는 거죠. 이런 식으로. 이 작은 게 십팔 킬로그램까지 버티니 얼마나 활용도가 다양하겠습니까? 가방을 걸어도 되고 캠핑을 가면 각종 물통이나 또는 빨랫줄 뭐 이런 거 연결할 때도 굉장히 편리하겠죠. 고리가 있으니까 이렇게 힘을 받으니까요. 방향도 이렇게 삼백육십 도 돌아가기 때문에 원하시는 대로 수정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가방을 거는 고리가 아닐 때 비너고리로 사용하실 때는 이렇게 접으실 때는, 끼실 때는 요 클립을 안쪽으로 접어주셔야 여기 이렇게 결합이 됩니다. 그리고 요 상태에서는 이게 옆으로 벌어지지가 않죠. 걸리니까. 이렇게 여기 보시면 이렇게 제품 관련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. 이십칠 킬로그램까지 버틸 수 있다고 되어 있고, 이 모델은 십팔 킬로그램까지 버틸 수 있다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솔직히 요렇게까지 하시는 분은 벨트에 거시는 분이 없겠죠. 미디움 사이즈는. 요거는 주로 이제 가방을 걸거나 캠핑용 요런 용도로 사용이 될 텐데, 작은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비너고리를 선택하실 때 괜찮은 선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요렇게 키고리들을 걸고 다니셔도 되고 가방을 걸으셔도 되고, 솔직히 기능이 여러 가지가 있는 게 활용도가 높으니까요. 자, 이 모델은 맥넷의 히어로 클립입니다.